진짜 아이디어 대박. 너무 예쁘잖아? 저의 pick 컬러기도 하거든요. 무조건 사셔야 될 것 같아요. 벚꽃 데이트 나갈 때 이걸로 끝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지. 쿨 톤 분들은 무조건 이 조합으로 발라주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우리 유자들 쩡유입니다. 공식 인스타에서 뜨자마자 이건 내 거다 하고 소리를 내적으로 질렀던 어뮤즈의 파우더 립앤치크 전 색상을 제가 구매를 해왔습니다. 런칭을 하자마자 바로 구매를 해왔어요. 발색컷만 미리 찍어서 색깔을 좀 봤는데 색깔 고르실 때 좀 유의해야 될 점이 있더라고요. 제가 콕콕 집어가지고 한번 리뷰 보여드릴게요. 일단 색상은 일 호부터 십이 호까지 총 열두 가지 컬러로 엄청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엄청 조그만해요. 진짜 작죠, 여러분? 진짜 미니백에 어디든지 쏙 들어갈 것 같은 사이즈라서 휴대하기는 진짜 최고인 것 같고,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용량은 사 그램인데 이 용량이 다른 립앤치크랑 비교했을 때 많은 편인지 적은 편인지는 봐야 알 것 같지만 굉장히 작은 거에 비해서 가격이 조금 사악한 편이다. 이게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그치만 어떻게 너무 예쁘다. 이렇게 핀처럼 꽂을 수도 있고 클립처럼 꽂을 수도 있고요. 키링이 기본으로 달려있어요. 그래서 키링 연결해가지고 가방에다가 파우치에다가 연결해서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제가 너무 기대했던 건 이걸 떼가지고 부착되는 그립톡 같은 거 하나 사가지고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휴대하면서 수정도 하고 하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헉, 진짜 아이디어 대박. 그래서 색깔이 다양하기 때문에 또 골라 쓰는 맛이 엄청나게 있습니다. 일 호 피치 휘프 컬러입니다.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 여러분? 얘가 조금 신기했던 게 이렇게 보이는 거에 비해서 입술에 바르거나 손등에 바르면 조금 밝게 올라와요. 연하고 차분한 컬러 톤들은 특히나 그렇기 때문에 이 점 꼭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를 이렇게 입술에 올리면 생각보다 하얗게 올라가요. 치크로 쓰면 정말 그대로 나오거든요. 근데 입술에 바르면 이렇게 돼요. 치크로 쓰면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죠, 여러분? 치크로 쓰면 이런 느낌? 이 피치 휘프은 진짜 치크랑 립 베이스로 쓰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예쁘잖아? <gasps> 미쳤다, 미쳤다. 저는 나중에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거 바른 김에 요거 삼 호 모카 컬러인데 이게 저의 pick 컬러기도 하거든요. 이 컬러를 너무 예쁘죠? 와우, 너무 예뻐요. 이 원래 색깔보다 좀 입술에는 조금 더 밝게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데일리 미지근 조합으로 일 호, 삼 호 추천드립니다. 너무 예쁘다 진짜. 감동. 근데 이게 착색이 없는 편이어서 좀 지우고 바르기는 조금 괜찮은 것 같아서 오늘 열두 가지 색깔 다 도전을 해볼게요, 제가.
쓰면서 느낀 건데 건조하게 발리기도 하거든요. 좀 입술이 많이 건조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립밤을 광택이 많이 돌지 않을 정도로 살짝만 촉촉하게 해주시고 난 다음에 발라주시면 진짜 게임 하나도 없이 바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왜 베이스 바를 때 엄청 찐득하게 해놓고 베이스를 바르면 촥 달라붙잖아요. 속은 촉촉하고. 립밤으로 쫀쫀하게 해준 곳에 요거를 완전 딱 붙어버리는 그런 원리로 하고 훨씬 덜 건조하게 바를 수 있습니다. 요거는 이 호 벚꽃장미라는 컬러고요. 또 치크로 쓰면 너무 예쁘니까 <gasps> 치크로 쓰면 진짜 예쁘네요, 이 색깔. 확실히 아까 일 호보다는 좀 더 차분한 톤이에요. 일 호보다는 이게 이 호 벚꽃장미 컬러입니다. 이게 일 호고요. 이게 이 호예요. 확실히 더 차분한 톤이라고 보시면 되고 솔직히 입술이랑 치크에 올렸을 때는 크게 다른 건 못 느끼겠습니다. 하지만 조금 더 차분하다 정도로 느낄 수 있네요. 삼 호 모카 컬러, 저의 최애 컬러예요. 진짜 예뻐요. 입술 올려보면 아, 이런 느낌? 맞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좋아하시고 제가 너무 사랑하는 미지근 톤이 맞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는 진짜 딥해 보이는데 막상 바르면 색깔이 그렇게 딥하게 올라가지는 않아요. 치크로도 살짝 발라보겠습니다. 아, 너무 예쁘다. 딱 이 컬러 느낌이 치크로 바로 올라오는 것 같아요. 미지근 톤 좋아하시면 삼 호 모카는 무조건 사셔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진짜 미쳤... 진짜 삼 호 모카 발라봤어요. 또 제가 실패 없는 조합을 가지고 왔습니다. 삼 호 바른 김에 삼 호 플러스 오 호 실패 없는 데일리 립 조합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오 호로 발라주면 포인트가 딱 되면서 뭔가 립 조합이 딱 완성된 것 같은 그런 느낌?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제가 봤을 때 이 오 호는 완전 생기 있는 포인트 레드 컬러거든요. 그래서 미지근한 톤 싹 발라주고 레드로 포인트만 딱 주면 진짜 준비할 때 매일매일 발라질 것 같은 립 조합이 완성됩니다. 이제 사 호와 오 호를 보여드릴 건데요. 색깔이 굉장히 비슷하죠? 요게 사 호고 요게 오 호입니다. 둘 다 완전 코랄 색깔인데 얘는 완전 코랄이고 얘는 코랄에 약간 핑크 몇 방울 떨어뜨린 것 같은 코랄이에요. 굉장히 흡사해서 제가 양볼에 비교해서 한번 발라볼게요. 요게 사 호고 오 호입니다. 사 호는 완전 주황빛 코랄 컬러고요. 오 호는 살짝 코랄 컬러에 핑크가 섞여 있는 것 같은 그런 형광 코랄 컬러예요. 보시면 여기가 살짝 조금 더 핑크 느낌, 핑크 코랄 느낌이 들고 여기는 살짝 주황 코랄 느낌이 들죠. 입술 발색은 사 호로만 해보겠습니다. 두 개 색깔이 비슷해서 이런 코랄 컬러예요. 봄웜분들 진짜 잘 쓰실 것 같은 딱 그런 컬러. 사 호랑 십 호랑 같이 바르면 정말 벚꽃 데이트 나갈 때 봄웜분들 이걸로 끝내시면 될 것 같아요. 많이 발라서 살짝 이렇게 떠먹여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발라주시면 색깔이 더 잘 올라가요. 음, 벚꽃 보러 갈 때 봄웜분들 꼭 바르셨으면 하는 그런 컬러입니다. 추천, 봄웜분들 추천하는 조합이에요. 육 호는 코랄풍이라는 컬러인데 제가 아까 발랐던 컬러죠. 요거는 완전 생기 있는 포인트 레드 컬러라고 보시면 돼요. 최대한 이렇게 묻혀서 얘를 쓸면서 눌러주듯이 발라주면 발색이 잘 올라와요. 그러고 다음에 살짝 이렇게 퍼트려주시면 딱 예쁘게 바르실 수 있어요. 저의 pick 컬러는 제가 여기다가 표시를 해둘 테니까 참고해주시면 좋고요. 너무 예쁘죠? 치카 안 할라 했는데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되게 단단한 매트 제형이어서 블러링이 엄청 잘 돼요. 그래서 이거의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다른 립앤치크들은 되게 말랑말랑한 게 특징인데 얘는 정말 단단한 게 특징입니다. 이게 바로 육 호 코랄풍 발라봤습니다. 사과 같아요, 사과. 너무 예쁘잖아. 칠 호 한번 발라볼게요. 쿨 톤 베이스 컬러, 쿨 핑크 컬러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이 호 컬러고요. 이게 지금 칠 호 컬러입니다. 칠 호 컬러가 이 호보다 조금 더 쿨한 걸 보실 수 있죠. 보는 것보다 발랐을 때 조금 밝아진다는 점 꼭 유의를 해주셔야 되고요. 여름 쿨 톤 분들 바르시면 진짜 예쁠 것 같은 컬러. 또 이런 컬러는 치크로 바르면 또 얼마나 예쁘냐면 이거지. 저는 일부러 색깔 보여드리고 싶어서 조금 진하게 바르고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진짜 쿨 톤 분들 이렇게 발라주시면 너무 예쁠 것 같은데요. 여름 쿨 톤 분들 베이스로 완전 추천드리고 싶어요. 쿨 톤 립 조합도 준비를 했는데 이렇게 두 개 준비해볼게요. 지금 바른 칠 호와 십이 호 베리쉬 조합으로 발라보겠습니다. 제가 계속 얘기했듯이 이 립앤치크의 특징 중 하나가 보이는 것보다 생각보다 발색이 엄청 강하게 올라오지 않아요. 제일 딥한 컬러도 막상 바르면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딥한 컬러가 아닙니다. 딱 예쁜 포인트 컬러죠. 보기에는 진짜 무슨 그냥 보라색 같은데 막상 발라보면은 이렇게 진한 컬러도 이렇게 여리여리하게 올라가기 때문에 여름 쿨 톤 분들 이 조합으로 진짜 꼭 발라주시면 안 돼요. 너무 예쁜데요? 여름 쿨 톤 그리고 뭐 그러니까 쿨 톤 분들은 무조건 이 조합으로 발라주셨으면 좋겠어요. 칠 호와 십이 호 조합으로 한번 보여드립니다.
팔 호랑 구 호랑 좀 색깔 결이 비슷해요. 그래서 색깔을 보시면 팔 호는 조금 더 진한 쿨 톤 컬러고요. 구 호 같은 경우는 진짜 무슨 그냥 딸기 우유 보라색 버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진짜 흰기가 엄청 강한 제품이라 사실 제가 이거를 입술에 바르는 건 좀 무서워서 못하겠고 치크로만 한번 써보겠습니다. 입술에 바르면 리얼 홍두깨가 되는 색깔이라고 보시면 돼요. 립에는 팔 호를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진짜 예쁜 쿨 컬러? 이런 컬러예요. 너무 예쁘죠? 팔 호를 이쪽에 한번 치크로 해보면 이런 느낌? 완전 쿨 톤 치크죠? 치크로만 발라볼게요. 역시다 역시 미쳤다 여러분. 구 호는 꼭 치크로 바르셔야 돼요. 완전 리얼 라벤더 컬러가 나오고 얘는 팔 호인데 조금 더 붉은 느낌이 있는데 얘는 진짜 리얼 라벤더 컬러예요. 그래서 이런 치크 찾으셨던 분들은 구 호 당장 사세요. 너무 예쁘네요. 팔 호, 구 호 느낌 차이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십 호, 십일 호, 십이 호인데 이 컬러들은 세 개 다 포인트 컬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치크로는 한 컬러만 발색을 하고 입술에 세 컬러를 한번 발색을 해보겠습니다. 십 호 같은 경우는 너무너무 예쁜 포인트 색상이에요. 약간 미지근한 느낌도 있어서 웜 톤 분들 쓰기 좋은 포인트 색깔이라고 보시면 되고 십일 호 같은 경우는 쿨 톤 포인트 컬러로 완전 진한 핑크 레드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십이 호는 겨울 쿨 톤을 저격한 완전 진한 베리빛인데 입술에 올리면 그렇게 딥하지 않고 정말 생기있게 예쁘게 올라가는 플럼빛 컬러라고 보시면 저의 최애 pick 중 하나인 십 호를 이제 치크와 립으로 한번 발라볼게요. 얘도 생각보다 입술에 바르면 딥하지 않아요. 정말 생기 있게 올라가죠. 이 립앤치크의 특징인 것 같아요. 이 본통 발색을 믿지 마시고 꼭 손으로 발색을 해보시고 구매를 해보시는 게 좋고 제일 정확한 거는 입술까지 발색을 해봐야 정확하다. 참 어려운 립입니다. 이런 립들이. 요즘 유행하는 치크 아시죠? 그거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블렌딩이 너무너무 잘 돼요. 이렇게 약간 코끝에도 살짝? 앞에 보여드린 미지근 톤 삼 호 버전보다 조금 더 레드가 첨가된 미지근이라고 보시면 돼요. 나는 조금 삼 호가 좀 안 어울릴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이걸로 사시면 안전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레드톤이 들어가면 정말 누구나 써도 예쁜 컬러가 되거든요. 그래서 십 호 한번 발라봤고 십일 호 발렌타인 한번 발라볼게요. 완전 찐 hot pink 같은 컬러예요. 이것도 쿨 톤 분들 포인트 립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컬러예요. 이렇게 좀 진한 컬러들은 이 본통 그대로 발색이 되네요. 십일 호 발렌타인 한번 발라봤습니다. 그 다음에 십이 호 마지막 컬러죠. 베리쉬 컬러. 제가 픽으로 꼽았을 정도로 이런 느낌? 완전 예쁜 생기 있는 플럼 립.
겨울 쿨 톤 분들 완전 강추드립니다. 십이 호까지 마지막 발라봤어요. 색깔이 너무 많다 보니까 여러분들 또 지루하실까봐 중간중간에 저의 최애 립 조합도 같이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솔직히 립 제품은 사서 전부 다 쓰기 엄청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조금, 조그만하게 나오는 게 더 실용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휴대하기가 좋으니까 진짜 진짜 디자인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오히려 저는 이 작은 게 제 마음에 아주 쏙 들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의 발색 리뷰와 추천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 됐다면 너무너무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안녕! 감사합니다.